어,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어, 마태복음 어, 십이 장 Matthew chapter twelve 십이 장 십이 장 이십팔 절 twenty-eight. Matthew chapter twelve verse twenty-eight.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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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뭐냐? 예수를 믿지 않는다는 거는 마귀에게 속했다는 거고요.
아멘.
예수를 믿지 않는다는 거는 귀신의 집인 거예요. 귀신의 집. 귀신의, 귀신의 밥이야. 밥.
어, understand.
아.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면 일어나는 현상이 뭐냐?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어.
할렐루야.
왜냐면 예수를 안 믿는다는 것 자체가, 아, 여기 그 바깥에 머리다, 머리다가 꽃 꽂고 다니는 거, 그거만 귀신 들린 게 아니라 예수를 안 믿는 게 귀신 들린 상태예요.
아버지. 아멘. I know.
<laughs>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자마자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그 아래에 있는 귀신이 떠나간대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멀쩡해 보여도 멀쩡해, 멀쩡해 보이죠?
<laughs>
그냥 귀신 들린 거예요.
아멘.
근데 이게 귀신 들린 게, 들린 게 이제 어느 정도냐?
네.
공부를 많이 하고 또 절제를 잘해서 귀신을 이게 누르죠.
아하. 네.
귀신이 들려도 귀신이 눌리죠. 근데 내가 약하면 귀신이 나를, 나를 눌러버려. 그럼 귀신이 나를 잡아버려. 그러면 에, 제가 이제 우리 형제 얘기를 잠깐 하면은, 어, 우리 스티브가 사고를 쳤잖아요. 근데 이 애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자기가 조금 힘들어지고 불리하, 불리하게 되면은 자기를 귀신한테 던져버려요.
어. 어.
그 다음부터 활동하는 건 귀신이야.
음흠.
그래서 야, 얘가 봐라. 완전히 귀신이랑 합동작전을 하네 얘가.
음.
그래서 그 영혼이 불쌍한 거예요.
네. 아버지.
우리는 귀신을 내어 쫓아야 돼요.
아멘.
근데 귀신 어려울 때 자기 힘으로 안 되잖아요.
네.
자기를 귀신한테 던져버려요. 그럼 그 다음부터 활동하는 게 귀신이야.
음. 음.
그러면은 귀신이 얼마나 악합니까? 그러니까 귀신이 활동하면 나이고 어린이고 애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자신을 그냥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냥.
음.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야, 너는 왜 어떻게 귀신이 시키는 말대로 하냐?
어,
너는 어떻게 귀신하고 놀아나냐?
네.
그러니까 그랬, 그랬더니 얘가 입이 딱 닫혀버리는 거예요.
아, 아,
들킨 거죠 이제. 얘가 의지가 없는 게 아니에요. 있는데 있는데 자기 의지를 귀신한테 던져버리는 거야.
던져버려.
이제 네가 좀 해라. 오, 딱 보니까 얘가 그렇게 딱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 더러운 귀신이, 더러운 귀신도 문제인데 그 애가 자기를 거기다 던져버려요.
아,
그러니까 놀아난다는 거예요. 귀신에게 놀아나면 안 되죠.
음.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야지.
아버지, 아버지, 예수 이름으로.
그러니까 예수를 안 믿는다는 게 뭐냐? 귀신 들렸다는 거예요. 그게 그 자체가. 그래도 <laughs> 귀신 들려도 직장생활 잘하고 또 가정생활 잘하고 잘하죠. 그죠? 예. 근데 지옥 가죠.
네.
왜 그러냐? 귀신이 들렸어도 그 사람이 예, 절제할 수 있고 또 교육으로 이렇게 준비된 사람이면 어, 귀신이 혹시 안 좋은 생각을 줘도 그걸 내가 안 받아들이고 그걸 내가 쳐버리면 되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냥 하는 거예요. 어. 하지만 그 안에는 믿지 않는다는 거는 뭐냐? 그 안에 귀신이 들렸는데 거라사인의 그 사람은 귀신이 너무 많이 들려가지고, 귀신도 숫자가 있어요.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들려가지고 완전히 빨개 벗고, 예, 너무 많으니까 그 사람이 완전히 없어져 버린 거예요.
음,
너무 많으니까 그냥 없어져 버린 거예요. 예.
주여.
그러니까 귀신들이 그 사람을 그냥 잡아버린 거죠, 완전히. 그런데 예수님이 쫓아내시니까 아, 그와 같다는 거예요.
아멘. 음,
우리 사람이 다 정도 차이는 있지만 예수를 안 믿는다는 것 자체가 귀신 들렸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귀신이 주는 생각대로 나는 예수 안 믿는 거로 결정하자. 그렇게 계속 가는 거예요.
네.
그게 누가 주는 거예요? 그게 마귀와 귀신이 주는 생각이에요. 하나님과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은 뭐냐? 예수를 믿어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아라. 이런 마음을 주시죠. 근데 귀신과 마귀는 그런 생각을 안 주죠. 예수를 못 믿게 하는 건수만 만들어. 그래서 못 믿게 하고, 가장 중요한 게요, 믿느냐 믿지 않느냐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느냐, 아니면 믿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영원한 형벌을 받느냐.
아멘.
근데 이 믿는 게요, 믿는 게 굉장히 이게 큰 일이에요.
음,
우리가 사람을 사람을 도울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음식도 주고 어떤 사람은 옷도 주고 도울 수는 있어요.
음,
근데 그 사람하고 그 사람하고 같이 자려면은 그 사람을 믿어야 돼.
음,
믿어야, 아니 완전히 무장해제하고 자는데 <laughs> 그러면 그 사람 믿지 못하면, 그러니까 홈리스한테 예를 들어서 내가 음식도 주고 옷도 줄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그 사람하고 한 방에 자, 자기가 쉽지가 않죠.
음,
왜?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믿어? 어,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을 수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믿는 단계는 굉장히 높은 단계예요.
음,
사람들은 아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러니까 아, 믿는 게 별건가? 믿는 게 가장 큰 거예요.
음,
믿는 거가. 믿는 거가 가장 큰 거예요. 친구가 어떻게 친구가 돼요? 서로가 서로를 믿었을 때 친구가 되는 거죠. 완전히 믿었을 때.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가 나의 친구라 그런 거예요. 친구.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도 우리의 모든 마음과 우리의 뜻을 다해서 예수님께 나가잖아요.
아버지, 아멘. 음,
우리가 두 마음이 있어요? 마음이 하나예요.
하나,
마음이 하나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그 하나잖아요. 하나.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건 없어도 마음을 하나를 예수님 드렸잖아요.
아멘.
예수님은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래서 어, 그래서 어, 이게 예수님을 친구라 하셨고, 어, 우리가 그러니까 믿는다는 게 그만큼 중요한 거야.
예, 아멘.
믿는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예수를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게 믿음이 얼마나, 생각해 보세요. 사회생활이나 모든 어, 이 직장생활이나 뭐가 중요해요? 믿음, 믿음. 제가 엔젤을 믿어야 일을 시키잖아요. 그죠?
음,
아니, 엔젤한테 크레딧 카드도 주고 차도 주고 다 주는데 그러면 믿지 못하면 제가 어떻게 주겠어요?
음,
그걸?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가야, 그러니까 중요한 게 믿음이라는 거는 굉장히 높은 단계예요.
음,
높은 단계. 그래서 어, 우리가 구원을 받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게 하셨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을 믿고 영접함으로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아멘. 음, 아멘.
믿음의 길, 믿음으로.
아멘.
왜 그러냐? 우리가 행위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마음에 들어 하겠어요? 우리가 본질상 죄인이고 이 안에서 나오는 게 무슨 선한 게 나오겠어요? 사람이 본질상 죄인이고 죄가 그 안에 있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늘나라로 인도하는 길은 뭐냐? 너희가 너희가 예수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아멘.
마치 방주 안에 들어가면 살고 방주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못 살고, 그거를 노아의 방주를 통하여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길을 알려주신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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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람들이 뭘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네.
방주에 들어가면은 구원을 받습니다.
아멘.
이 땅의 구원은요, 이 땅의 구원은 몸이 아픈 사람이 건강해져도 구원이에요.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돼도 구원이에요.
음.
근데 그 구원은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구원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 뭐냐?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구원이 아니라 영원한 구원!
아멘.
이 땅에서 잘 살아봤자 몇 년 살아요? 백이십 년. 그러니까 최원자 권사님도 얼마 안 남은 거예요. 이제 오십 년 남았어요. 열심히 하세요. 오십 년 남았습니다. 우리 이정훈 사장님 얼마 안 남았어요. 육십 년뿐이 안 남았어. <laughs> 한남 선생님 얼마 안 남았, 칠십 년뿐이 안 남았어요.
아우, 주여.
<laughs> 우리 인생이 너무 짧, 짧다면 짧어. 짧으니까 아무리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해도 끝이 있잖아요. 저도 가끔 그 생각을 해요. 야, 이 땅에서 모든 게 형통하고 잘 됐다고 치자.
아,
그런데 그 다음에 끝이다. 와, 그럼 얼마나 허무합니까? 그죠?
아버지.
예. 그래서 커피를 하나 더 갖고 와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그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 오셨는데 영원한 생명이에요.
할렐루야.
구원은 영원한 생명의 구원이지. 뭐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이 정도는, 이 정도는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를 뭐 하나님의 아들까지 보냅니까? <laughs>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이 땅에서 좀 부족하니까 행복하게 살 길을 열어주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는요 겸손하고 부지런하면 다 잘 살아요.
주여. 생명. 아멘. 아,
대한민국이 얼마나 못 살았어요. 근데 대한민국이 부지런히 새마을운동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됐습니다.
하하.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대한민국 그러면 창피했어요. 아, 대한민국 그러면 창피하고 아, 한국 사람들의 특유의 열등감이 있었어요. 지금은 지금은 Made in Korea <laughs> 그러면은 중국 거는 가장 밑이고 미국 거도 별로고, 예, 일본 거도 한물 갔어요. 일본 거도 자동차 빼고는 한물 갔어요. 자동차도 이제 전기차 나오고 또 그러면은 첨단 기술을 일본이 못 따라가요. 예. 하나님께. 그러니까 이 땅에서 사는 건 어떻게 사느냐? 그냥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정직하면요 사람들이 붙어요. 그러면 기왕이면 저 집에 가고 이 집에 가서 사 먹고 그러면 사는 거예요. 이 땅에서 사는 거는 얼마나 심플하고 쉬운지 몰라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려 하심입니다. 이 땅의 삶은 잠깐이에요. 마치 안개와 같아요. 안개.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고 그 후에는 내가 갈 길을 정해야 돼요. 이종상이 천국 갈 거예요? 지옥 갈 거예요? 이거 봐. 물어보나 마나지 뭐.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들은 아 글쎄 뭐 관심 없으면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이정에서 얼마나 많이 하는 거예요. 예. 하버드 대학생들 물어보세요. 저렇게 똑 부러지게 얘기하나. <laughs> 우리, 우리는 우리는 천국 갑니다. 나는 구원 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날아가지요. 제약역 벗어나 달려가다가
날아가지요.
좌표 필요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찾아 계시 나는 없어요.
계시니 나는 염려 빡빡
빵빵 나는 구원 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갑니다. 아멘. 할렐루야. 정말 사랑한다면 그 사람을요 천국으로 영생으로 인도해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 그리고 조금 덜 착한 사람은요 새벽 세 시부터 일어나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제 새벽 세 시에 일어나가지고 어려운 사람들을 우리가 도너츠, 치킨스, 커피, 샐러드, 어, 이런 거를 갖고 도와주잖아요. 왜 그러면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지옥 가서 영원한 형벌도 고통이지만 이 땅에서 집 없고 배고픈 것도 고통이에요. 왜, 왜 그거는, 그거는 우리가 마다하면 안 되잖아요. 그것도 도와줘야지. 그것도. 이 땅에 어려운 것도 고통이니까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도 도와줘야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먹이고 그리고 따뜻한 말로 위로하고 또 이불도 주고 또 가능하면은 또 잠자리도 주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안정된 건물을 구하는 이유가 뭐냐. 집 없이 헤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사람들을 가능한 한 쾌적한 환경에서 따뜻한 샤워도 좀 제대로 하고, 우리 샤워실 얼마나 열악합니까? 다음에 가, 어, 어, 가는 장소는요, 거기다 그걸 만들 거예요. 스파.
아유, 주여.
스파를 만들어가지고 그냥 한 두 시간씩 그 안에 그냥 팍 개, 개봉 박두입니다. <laughs> 너무나 열악해서 막 바가지로 물을, 이게 뭐야, 칠십 년대, 칠십 년대 목욕하듯이 <laughs> 미국에서 바가지로 그냥 떠다가 <laughs> 이게 뭡니까 이게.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정말 쾌적한 환경에서 정말 어렵고 고통을 당하는 영혼들을 어, 인도하기 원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 우리 피디 선생님이 에, 미, 한국에서 오셨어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그래서 에, 우리 에, 피디 선생님 문영효, 문영효 피디 선생님이신데 한 육, 칠 개월 동안 우리 함께 하시면서 이제 우리 저기 박스 트럭 있잖아요.
할렐루야.
거기에다가 음식, 옷, 모든 생활 필수품 플러스 그리고 영혼들 머리까지 깎아주는 거.
어,
그리고 조금 이제, 어, 뭐가 되면은 그 안에 샤워룸 하나 만들라 그래. 그 안에 샤워룸까지. 그럼 머리 깎고 샤워룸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게 빨리 만들 수 있다면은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어, 그 차로 다니면서 하루에 많이는 못하고 한 열 명 정도. 열, 열 명이 뭐 적다는 얘기에 왜 뭐 하는 거야. 많이는 못합니다. 많이는. 많이. 어, 쉽지 않아요. 많이 못해요. 한 백 명 하려고 그랬죠? 네, 백 명. 하루에 백 명은 안 되고 열 명, 열 명 정도 하는데, 일단은 지금은 그래서 그분들을 머리를 깎고 옷을 갈아입히고 커피, 도넛 이렇게 섬기는 거를 이제, 에, 다음 주부터요. 어, 여덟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 그냥 풀타임으로 그냥 도는 거야. 풀타임으로.
음.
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와, 그냥 하루 종일 도는 거예요, 종일. 어, 그래서 우리 태연 형제님이랑 엔젤 브라더가 이제 어, 좀 수고를 많이 해주실 거예요. 어, 운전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 엘에이에 있는 모든 홈리스들을 이제 완전히 완전히 사장님 스타일로 이제 만들어가지고, 아, 이 사장님이야 홈리스야 헷갈릴 정도로 어, 하시고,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영상을 우리 찍어주고 계시거든요. 그 영상이 이제 준비가 되면은 이제 어, 그거를 이제 후원하시는 이제 그 협력 업, 업체에 그거 들어가지고 어, 그분들이 이제 빌딩을 하나 사주신대요. 그래서 두, 두 개 바라지 마세요. 두 개 바라지. 하나 사주신다니까. <laughs> 사람들 욕심이 많아. 왜 두 개까지 바라냐. 하나, 하나, 하나 사주시, 그래서 그 삼성이나 엘지나 어, 대한항공 요거, 요쪽으로 저희가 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교회 올 때 좀 이쁘게 좀 화장 좀 하고 오세요. <laughs> 이제 영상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찍어서 또 지금 저, 저도 가, 가봐야 돼요. 가서 이제 또 다운타운도 찍고 해가지고 영상이 잘 한 사 분이나 오 분짜리 나오면은 그거 가지고 이제 삼성 본사에 들어가서 후원, 예, 그거를 도와주시고, 어, 그러니까 저희와 함께 이제 한 육, 칠 개월 가량 이제, 어, 패밀리로 함께 계실 거예요. 어, 우리 저기 우리 피디 선생님 잠깐 얼굴만 살짝 보여주시고, 예. <laughs> 쑥스러움 많이 타시니까. <laughs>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정말 어려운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더군다나 겨울철이고 또 비가 오는 계절인데 하나님께서 어려운 사람들을 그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무슨 사랑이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돌보고 그들이 이 땅에서 어려운 것을 해결받기도 하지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그들의 영혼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오늘 다운타운 팀이 또 가서 예수의 사랑을 증거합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